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엄마와 좋은 추억을 쌓기 위해 부모님 집에 왔습니다. 조금 있다가요, 엄마의 동생들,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모죠. 큰 이모, 작은 이모, 뭐 이모부 이렇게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집에서 음식을 먹겠다, 약간 외식을 하겠다, 외식 내식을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제가 또 여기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엄마한테 뭘 먹을 거냐고 물어본 다음에 제가 치킨을 먹자고 투정을 부릴 겁니다. 저희 엄마가 또 배달을 못 시키게 하거든요. 또 제가 포장을 해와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포장을 하러 간다고 하고 생닭을 아주 대용량으로 졸리졸리 많이 사오겠습니다. 과연 엄마는 그 생닭을 봤을 때 반응이 어떨지. 자 여러분, 대용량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가시죠. 삐약삐약. 엄마, 엄마, 이모들 언제 와?
왜? 금방 올 거야.
아, 뭐, 뭐 음식 안 해?
귀찮아서 그냥 뭐 하나 시켜 먹을까 하고.
어, 잠깐 일로 와봐.
아, 왜?
아, 빨리 빨리 빨리. 뭐 먹어야 되지?
삼겹살 먹을까?
아유, 삼겹살 맨날 먹어.
아니면 갈비?
근데 돼지갈비도 너무 좀 그래가지고. 이모들도 먹고 싶은 거 없대?
그렇게 뭐 먹자고 말만 했지.
아 그래? 그럼 좀 생각 좀 해볼까 내가?
아니야, 뭐 빨리 시켜야 돼. 금방 온다니까.
아 그래? 삼겹살 말고 돼지갈비 말고 치킨 어때, 치킨?
치킨?
어.
이모들이 좋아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앞에 치킨 맛있는 데 있잖아. 옛날 통닭, 옛날 통닭.
알았어, 오빠 시켜갖고 오든가 해.
치킨을 몇 마리 시켜야 되지?
한 세 마리? 응.
세 마리 좀 부족할 것 같은데? 한 다섯 마리 정도가 딱 맞을 것 같아. 다섯 마리 정도는 먹어. 애들도 많이 오잖아, 이모랑 또. 딱 다섯 마리 정도 돼야 푸짐하게 먹고 약간 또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를 질 수 있지. 그지?
다섯 마리?
어, 다섯 마리. 아, 별로 안 비싸잖아.
알았어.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럼 배달 시킨다?
무슨 배달이야, 야.
배달.
가서 사갖고 와, 네가.
아 배달 시켜. 왜 귀찮게 해.
돈 들잖아.
아, 내 돈 들어. 엄마 카드로 할 건데.
아, 그래도 안 돼. 뭐 내 카드야?
<laughs> 아, 나 요즘 돈 없어.
이게 콜라고. 나도 없어.
그럼 내 카드로 그냥 배달 시킨다?
아니, 가서 갔다 와.
아니, 배,
배달비로 물을 사도 몇 개를 사겠다.
아, 배달 하시는 분들 먹고 살아야지.
아, 아니야. 너가 더 불쌍해. 가서 갖고 와.
<laughs> 그럼 엄마 카드 줘. 엄마 카드로 내가 포장해.
아, 네 걸 갔다 와. 엄마 없어.
아, 내 카드 또 알잖아. 차에 두고 다니는 거. <laughs> 차에 두고 왔어. 아, 진짜 없어. 진짜로.
저호에서 가져가.
어딨어? 없는데 아무것도. 뭔 소리야. 아, 거, 뭐 안 줄 거야? 외상해온다? 엄마 이름 내고 외상해온다?
어.
빨리 줘.
아, 정말.
엄마가 자리를 주선했잖아. 엄마가 자리를 주선한 자리를 내가 왜 맨날 진짜.
아, 귀찮아, 정말. 아.
아니, 돈 갖다 주는 게 귀찮다고? 치킨 다섯 마리.
자, 정말.
<laughs> 잠깐만, 그럼 엄마 그러면 치킨에다가 이것저것 좀 떡볶이랑 좀 사올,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닭만 사와.
소금도 사오지 마. 닭만 사.
소금은 줘.
무는, 소스는 사 말어.
무는 줘. 소스는 뭐 사야 되고. 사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치킨 사.
다섯 마리만 사라. 쓸데없는 거 사오지 말고 죽기 전에.
삐약삐약. 여러분, 지금 제가 생닭이랑 옛날 통닭 먹을 때 이거 이거 사왔거든요. 지금 올라가기 전에 한번 세팅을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무도 따로 사가지고 무까지 넣었습니다. 과연 엄마의 반응이 어떨지 가시죠. 삐약삐약. 엄마!
엄마 샀어.
거기 놔둬.
어. 이거 세팅을 해야 되지 않아?
카드 놔줘.
아, 카드 잊어버렸는데?
내 카드. 아, 잔소리하지 말. 빨리 내 카드 내놔. 너 닭만 사지 다른 거 안 사지. 쓸데없는 거.
아, 닭만 샀어.
한 거만 사면 죽어 아주 그냥.
앉아있는다?
저, 저 상이나 갖다 좀 펴.
상? 알았어. 이거 너무 좀 작은 거 아니야, 상이?
괜찮아. 아이고.
오. 아, 엄마 무슨 일 있어? 어, 이거 뭐야? 아, 이 아줌마 진짜 건방증이 있으신가? 아, 아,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지? 전구가 나간 거 같은데? 이게 오스람인가? 아, 이렇게 배가 아프지? 어? 왜 엄마?
너 정말 장난하냐?
어?
여기 여기 앉아봐.
나? 나? 나?
네가 앉지 누가 앉아?
아, 배 아파.
앉아 빨리 앉아.
아, 아, 이 아줌마 생닭을 그냥 줬네. 건방증이 있으신가 봐. 이걸 튀기지도 않고 생닭을 다섯 마리를 그냥 통째로 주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식인종이야 뭐야 우리가 지금. 아, 진짜 화가 너무 나네 진짜. 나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통닭을 이렇게 튀, 튀기지도 않고 생닭을 주면 무슨 뭐, 뭐 참치예요 연어예요 이거?
너 지금 연기하냐?
무슨 말이야 엄마. 나 지금 여보 연기를.
야, 닭집 아줌마가 이렇게 생닭을 줄 리가 있냐?
아니 닭집 아줌마가 깜빡했을 수도 장사가 엄청 잘 되더라고.
깜빡이, 깜빡.
지금 줄이 지금 열 줄이 넘게 서, 지금 십 미터가 넘게 줄이 서 있어가지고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줌마가 너무 바쁜 거야. 무도 안 싸주려고 그래도 빨리 싸줘야 되는데, 아 그래야 튀김인데 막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튀김을 넣어야 되는데 옆에 생닭을 넣을 수도 있는 거지. 그 아줌마 실수를 한 거야.
생닭을 이렇게 싸주게 하나도 아닌 다섯 마리씩이나? 지금 너 이게 웃긴다고 생각하냐? 어?
아니 엄마 내가 뭐 웃기려고 이런 거겠어? 그 아주머니가 잘못 주셨는데 어떻게 내가 지금 이거를,
그 아줌마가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너한테 이렇게 생닭을 줄 수가 있냐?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아 어떻게 그럼.
이건 어디서 났냐? 생닭집에서 이런 것도 줘?
아니 무슨 말을 자꾸 하는 거야 엄마. 오해는 하지 마. 이거 진짜 통닭집에서 사서 다 싸운 거라니까. 무 봤잖아 무.
아줌마가 바보냐고. 이모들 올 건데 이모들 줄이? 한 달씩 두, 하나씩 먹으라고? 이게 지금 한 마리도 아니고 다섯 마리씩이나 사갖고 오면 생닭을 네가 드라큘라야?
아니 엄마 드라큘라는 피를 이렇게,
네가 그걸로 사온 거 아니야?
드라큘라는 아니고 엄마 그냥 식인종 같은 그런 느낌 아닐까?
이런 씨, 새끼. 다시 사가지고 와, 빨리 가서.
어, 엄마 저기 엄마 카드를 다시 줘야 될 것 같아.
시끄러, 쌍새끼야. 너도 이렇게 다 털을 다 뽑아서 만들어주리? 어? 너도 얘처럼 만들어? 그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아유.
알았어, 그럼 이거 다시 환불할게.
나도 그냥 아빠랑 삼계탕 해먹었지.
왜?
이걸 어떻게 갖다 줘. 가서 다 튀긴 거 사와 가서.
아니 그럼 두 마리면 되잖아. 나머지 세 마리.
아, 됐어.
아 세 마리는 내가 집에 가져가려고.
아, 됐다고.
아 이렇게 엄마 욕심이 많아?
그래. 빨리 사가지고 와.
알았어 엄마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 이모 올 때서 그냥 확.
알았어 갈게 갈게.
거봐, 벌써 왔잖아. 이모 생닭 줄래? 아유, 정말.
엄마 문 열어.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